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칠월 십육일 일요일, 오늘 정기법회 있었던 날이죠?
반갑습니다. 어, 어.
네. 삼월 삼십일일이 마지막 마음일기였는데 제가 다시 무조건 다시 시작해야겠다. 엄마 있는 동안 꼭 다시 시작해야지 하고 미루고 미루다가 오늘 자리에 앉게 됐습니다. 오늘 자리에 앉게 된 건 제가 이제 이번 주 수련회 신청했는데 어, 사전 정진 기간이어가지고 마음 일기를 일주일 동안 금요일까지 쓰고 가더라고요. 그래서 그 시간에 엄마랑 어차피 다시 마음 일기 쓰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서 오늘 마음을 잡는 의미로 한 오 분간 오랜만에 음, 영상을 남겨보려고 합니다.
<laughs> 저도 덕분에 같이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.
어어어, 놀래라.
오,
어.
삼월 삼십일일 마지막으로 일기를, 어, 영상이지.
응.
영상을 하고 계속 일기는 쓰고 있었는데 혼자서 이게 영상에 앉는 게 참 힘들더라고요.
응, 응.
그래서 제가 어? 저기 뭐지? 이 모습이 뭐 괜찮아?
아니야, 그건 아니야. 어.
그래서 혼자서는 일기만 쓰고 또 우리가 유월 달에 한거 입지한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스님께서 숙제도 많이 내주시고 했어가지고 저는 일기를 계속 좀 쓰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같이 하게 됐고 오늘 또 정기법회에 다녀온 기념도 있고 그래서 너무 좋네요. 앉은 자리가.
<laughs> 네, 좋다고 하십니다. 아, 저는 어, 제가 좀 달라진 게 느껴져가지고 안 그래도 일기를 쓰면서 좀 이유를 찾아보려고 했는데 그 사이에 돌발성 난청도 한번 왔다 가고 지금은 이제 정신과 정신의학과에서 처방받은 수면 도움 받는 약을 먹고 있는데 잠을 잘 못 자가지고 그거 먹으니까 조금 하루 여섯 시간 이상은 자고 있는 것 같아서, 근데 이 원인이 분명 저한테 있는 것 같아가지고 병원을 안 가고 해보려고 했으나 <laughs> 약의 도움을 지금은 일단 받고 있습니다. 음, 제가 엄마가 저와 한 십오 년, 제가 자취한 십오 년 정도는 떨어져서 지냈었는데 엄마도 저랑 지내면서 제가 되게 예민하고 예민한 반응을 한다는 걸 알고 그런 부분을 많이 말씀하셨고, 저도 제가 아는 걸 들으니까 또, 아, 나도 다 알아 이렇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음, 저는 원래 엄마랑 떨어져 있을 때는 이게 멀리 있으면 효녀라고 해가지고 나, 너무 생각나고 너무 엄마를 다 보듬어주고 싶고 그런 마음이 제일 컸는데 이렇게 같이 있다 보니까 자꾸 지적하는 것 같은 거예요. 어떤 점을. 잔소리하고 지적하고 이런 게 많아지는 것 같아서 어, 왜 이러지? 내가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엄마와 시간을 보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어떤 걸 안 들어줘서 못 들어주고 지적하고 고치려고 하지, 이런 생각을 많이 해서 이번 수련회 마음정진 기간 동안, 사전정진 기간 동안 그런 것들도 좀 지켜보고 싶고, 어쨌든 수련회의 주제가 음, 이것도 주인공에서 저것도 주인공에서이기 때문에 진짜 어느 자리에서 하는지를 잘 지켜보고자 합니다. 정진 기간 동안.
어, 저는 또 미경이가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지적하는 거는 제가 알고 있는 거더라고요. 그래서 나는 고치려고 노력을 하죠. 그래서 그 지적해 주는 그 모습 자체는 좋았습니다. 좋았는데 좋은 소리, 그 좋은 소리가 아니고 엄마 이거는 이렇게 하면 좋을 텐데 이런 소리를 해줄 때는 참 좋게 듣고 미경이한테 말을 하고 이런 것도 아, 이 마음 공부에 도움이 되겠구나. 그래서 나는 같이 있는 동안은 너무 행복하고 좋습니다. 그리고 좀 도움이 미경이가 난청이 와서 난청 뭐 돌발성 난청 오고 이랬을 때는 좀, 좀 부담이 됐죠. 엄마한테 너무 애가 신경을 써서 이런 게 왔을까 하는 그런 죄책감 이런 것도 있었는데 그럴 때 아, 아니지, 이거는 마음의 공부를 덜 돼서 그런가, 아니면 이 공부로 나로 인해서 이 공부가 잘 돼가 미경이한테 좀 더 이 큰 가르침을 주는 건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반성하게 됐고요. 그래도 같이 있는 거에 대해서 너무 행복하고 좋았습니다.
음, 난 엄마가 작은 방에 자고 할 때 그거 마음 쓰이는데.
그래서 그건 나는 너무 편하니까 큰 방에 자는.
음, 그래요.
아, 눕는 거는 침, 잠방에 잘 때 왜 마음이 불편해?
<laughs> 서로 배려하느라 편한 걸 못할까 봐 그런 게 걱정인가 봐요.
아, 아니, 아니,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나는 이 방에, 작은 방에 자고 할 때는 내가 좀 내 마음대로 이거 침대에서 자는 것도 있고, 내가 친구가 왔을 때는 잠방에 자는 게 난 훨씬 편하니까 잠방에 자고 싶고, 또 침당, 침낭이 따로 있고 하니까 너무 좋지, 뭐 이렇게 자는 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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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허리 좀 펴보시오.
허리가 왜 구부러질까요?
음,
그리고 나는 이제 또 이게 허리가 구부러지는 것도 자세가 문제가 있기는 해. 왜냐하면 내가 이래 오늘 또 오늘 또 포항지원에 음성공양이 있어가 정기법회에 이틀 전부터 설렜거든.
음, 음,
설레가지고 정말로 가게 됐는데 너무 좋은 거야.
음,
보살님들 보니까 다들 좋은 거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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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막 그냥 막 내 혼자서 붕붕 뜬 거야. 좋아가지고.
음,
그리고 오층 법당에 우리 한맘선 포항지원 자리를 이래 마련해, 지정석을 마련해주고 가서 앉았는데 내가 오늘 좀 몸이 힘들었어요.
음,
자선을 할 줄 모르는 상태에서 구부리고 않고 이렇게 않고 저렇게 않고 이렇게 않고 힘들어가지고 법문 듣는 동안 정말 정말 허리가 다 삐뚤어지는 것 같더라고. 진짜로.
음,
아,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번에 나가서 조금 편안해지고 마음이 편해지면 이게 다리 이거를 좀 주물럭거려 가지고 자선 앉을 수 있는 이 자세를 좀 만들었으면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도 좀 하고 이래서 그래도 오늘 너무 한맘 선을 갔던 게 좋아가지고 일기도 쓰고 했는데 쓰려고 했는데 mikyung이가 <laughs> 해, 해서 너무 행복했죠.
음, 음, 음. 하자고 했어요. 네. 오늘 오랜만에 그냥 복귀의 의미로 하는 거니까 영상을 이만 마치고 내일부터 좀 정진에 대해서 글을 한번 쓰고 거기에 대해서 같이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어떻게 마음 공부를 하고 있는지, 오늘을 어떻게 지켜봤는지, 어떻게 마무리하는지 그렇게 주인공 지켜보고 가는 정진을 함께하고 싶습니다.
너무 음,
나의 도반, 우리 엄마. 음.
감사합니다. 놓치지 않고 하루하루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우리는 하, 하, <laughs>
우리 엄마 말은 잘하는데 <laughs> 말을 잘해서 문제는
말을 잘해서 문제가 아니고 한글 입제 스님 숙제도 있고 이거
아닌가? 네네. 아, 네. 뭐 고, 같이 공부할 게 있으면 공유를 해놓을 거예요? 어떻게 할 거예요? 뭐 하고 싶어요?
아니요.
아니면 지금 이거 끄면, 끄면 되는 거예요?
자기도 했으면 어, 꺼도 되지.
음, 그래요.
이 이제 숙제를 주일마다 일요일마다 스님께서 외우라고 우리 보고 외우라고 이런 숙제를 내주시니까 이거를 외우고 하면은 오늘 줌 숙제는 이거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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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거는 지, 지난주 일, 일요일 거. 오늘은 이제
한맘 요정 공부를 하고 계시답니다.
음, 원리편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러면 저는 내일 마음 다이어리를 쓰고 함께 마음 내는 거에 대해서 또 기록하러 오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일기를 쓰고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.